자, 또 왼쪽 포석. 좋다 좋다. 가보자. 그렇게 하면은 갈라치기 들어가주고요. 그거는 한 칸 날일자, 한 칸 낮은 협공. 뛰면 나도 뛰어주고. 그렇게 협공을 하려고 그러면 나도 뛰어주고. 중앙으로 한 칸 뛰는데 악수 없다. 이게 좀 빡빡하지가 못한 수라서 이게 이렇게 두면은 조금 나를 좀 느슨하게 해주는 거라서 이렇게 두면은 저는 이게 좀 싫더라고요. 저는 제가 둘 때는 내가 흑이었다면 이렇게 안 두고 저는 저 같으면 바짝 다가갔을 것 같습니다. 네, 도망가야겠죠? 일단 도망을 치고 여기 들여다볼 거야? 좋네 여기. 아이씨, 여기 들여다보지. <laughs> 그렇게? 여기 세력 쌓으려고. 그거 괜찮네. 오케이. 이거를 여기를 단수를 먼저 쳐둬야 되냐, 나중에 여기 들여다보는 수를 위해서 아껴둬야 되냐 이건데, 일단 손 빼고 일로 갑시다. 먼저 여기 당장 틀어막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다가 두면은 이게 날일자가 아니라 눈목자라서 이 사람이 여기를 막아서는 무리수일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33 들어가서 살아두고. 오케이. 머리 때려주라 여기. 안 때려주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던 세력이랑 여기 이거를 갖다가 제가 다 지웠습니다. 다 지우고 요게 좀 위험해졌네요. 제가 그거 찔러주는 거 되게 안 좋은 거라 그랬는데, 그거 악수라 그랬는데 그거 다 해주시네. 고맙게. 후수까지 잡아주시네. 나한테 선수 주고. 그럼 나는 여기를 벌리면서 요렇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가 있죠. 이거 형 안다. 이런 꼼수 안 당해. 형은 이런 거를 그냥 가뿐하게 넘겨줘. 넘겨주고 그 다음에 이 한 점까지 줘버려. 그러면서 여기를 튼튼하게. <clears throat> 그러면 둘 데가 없지? 그거 한 점 따먹으면 뭐 할 건데? 먹어. 줄게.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띄워놓을래 나는. 그래서 여기 침투 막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두텁게 만드는 거지. 자, 아휴, 거기를 끊으세요.
그래, 여기 끊어봐. 끊어봐. 응징? 좋아, 응징. 이거는 두터워졌으니까 이거는 더 이상 나 돌보지 않겠어. 빵 따냄 주면 안 되니까 늘어. 이왕 이렇게 했으면 느는 거야, 이거는. 그래. 그거는 볼 게 없어. 그걸 뭘 생각을 해. 끊어 먹어, 이거. 그리고 이거 한 점 주고. 그리고 이거를 다 잡아. 그래야 돼. <laughs> 그래야 이길 수 있어. 안 그러면 여기서 너무 망해가지고 절대 못 이겨, 형한테. 해봐. 여기 끊어, 빨리. 뭘 생각을 해. 여기 끊으려고 했잖아. 강수만 무조건. 오로지 강수로. 어? 너? <laughs> 끊지도 않아? 고맙게 시리. 어. 아, 이렇게 쫙 막아갖고 이거 다 잡으려고. 야, 그거 괜찮다. 계획이 아주 거창하구나, 야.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딱 여기 호구자리 급소, 여기. 어? 나 두 집 내고 살지 못하게 여기 잡는 거 있잖아. 그럼 내가 여기 딱 젖혀갖고 착 해서 두 집 내고 살아버리지. <laughs> 큰일 났네. 여기에 세력 엄청 많은데. 여기 세력 엄청 많은데. 근데 여기에 집도 얼마 안 되게 생겼고 이 세력의 견제를 받아서. 그리고 요것도 여기도 집 다 깨지고 그래놓고 여기 세력은 얻긴 얻었는데 여기서 여기로 집을 뭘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그거밖에 없겠지? 그지? 그럴 줄 알았어. 그거 잡으러 올 줄 알았다, 형이. 그래. 뭐 어디 가겠니? 알았어. 그거 먹어. 줄게. 형은 그냥 나갈게, 여기. 나갈 수 있게만 해줘. 그거 끊어서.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끊었다. 빵 따냄 해. 빵 따냄하고 이렇게 막으면 막 여기 끊고 <laughs> 그래서 그 한 점을 줘, 나한테. 아, 연결 못 가게? 그러면 오케이. 나도 도망갈게. 이렇게 좀 느슨하게 여기 딱 구자로 붙이고 나와서 끊게끔 유도.
해봐 빨리. 좋잖아 여기. 어? 딱 여기 딱 붙이고 내가 막으면 딱 끊고. 그러면 요거 양단대 갖고 이거, 그렇지. 이거 다 죽겠네. 이것도 죽고 이것도 죽고. 자, 일단 요거부터 도망을 쳐놓고. 그렇게요. 그러면 여기를 붙이고 나가는 걸로 해봅시다. 그렇게. 오케이, 알았어. 자, 여기 밀어서 끊기 하실 건가요? 밀어 끊기 안 하시나요? 밀어 끊어줬으면 참 좋겠는데 내가 <laughs> 편안해지니까 딱 끊고 요거 요석 두 점 잡아갖고. 아이고야, 그렇게는 안 하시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어허. 그러면은 오케이, 밭전자 째기. 째고 나가기. 자, 어차피 이제는 제가 완전 궁지에 몰려갖고요. 이게 죽으면 그냥 끝나는 것 같아요. 이게 죽으면은 그냥 바둑이 끝나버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죠. <laughs> 저도 살아나가야죠. 자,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그렇게. 그러면 밀고 밀고 뛰고. 일단 밀고 뛰어야지 뭐. 좋아, 밀고 뛰어봅시다. 뛰고 찔러서 끊어. 오케이, 도망가 보자. 도망가 보자. 어허. 그러면 딱 막아주고 여기 끊을 준비? <clears throat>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럴 줄 알았어. 탁! <laughs> 이게 바로 형의 노림수였다. <laughs> 단수 이거 따 빨리. 끝났어. 이거 죽었어. 이거 죽었어. 그러니까 왜 수도 못 보면서 무리하게 그렇게 막 잡으러 가. 어? <laughs> 빨리 따. 이거밖에 없어. 그리고 이거 먹어. 줄게. 나는 이거 먹고. 오케이. 그럼 바둑이 내가 완전 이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치?
그죠? 제가 완전 이긴 것 같지는 않고 뭐 그냥 뭐 비슷할 것 같은데? 이 상대방 분이 요거를 잡으신다면 저는 여기다가 집을 지으면서 바둑이 잘 어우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해보시죠. 자, 여기도 이어 빨리. 이어서 요거 세 점도 먹어. 그런 거 좋아하잖아. 어? <laughs> 해봐 빨리. 그거 해야지. 뭐 할 거야. 이거 안 이으면. 이런 데 들어올 거야. 무섭게. 여기 여기. <laughs> 난 여기 들어오는 게 너무 무서운데 지금. 어. 자, 어떻게 가실 건가요? 결정의 시간. 아, 나는 7분 남았는데 이 상대편은 2분 남았어. 이렇게 시간을 많이 써. 이게 지금 제가 오히려 불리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그런 격으로 이런 거에 당하고 나면은 진짜 멘탈이 무너져 갖고 두기가 싫어지니까 짜증이 나서 그래서 자멸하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저도 자주 그러고, 그리고 뭐 보면은 그렇게 그러신 분들이 꽤나 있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이런 게 잡혔다고 해서 자기가 불리한 게 아닌데 막 이 새끼 봐주니까 막 이러면서 막 들어와가지고 막 침투해가지고 또 잡혀주고 그러면서 오히려 더 불리해지고 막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지, 이런 게 좋다, 맞아, 이렇게 둬야 돼, 그지? 그게 맞지. 그러면은 나는 일단 요렇게, 오케이. 여기 들어오는 게 무서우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버려두고요. 여기까지 들여다봤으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이거는 살릴 수가 없어. 이거는 조치훈이 와도 못 살릴 것 같아요. 이거는. 그쵸? 근데 나도 살아가야지. 그렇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어딜 넣을 건데? 여길 넣을 거야? 그렇지. 이거 하나 젖혀둬야겠다. 자, 젖혀 이어서 여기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 또 여기 들여다보고 여기 들여다보고 또 막 이런 거 수를 내려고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내려 빠진 거는 나도 살아야 되니까 확실하게 막아두고, 여기 머리 때리는 거랑 여기 막는 거랑 뭐 여러 군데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둘 곳이. 자, 어떻게 두나요? 어떻게 두실 건가요? 자, 여기서 막간을 이용해서 상대가 시간을 끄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형세 판단. 흑이 23.5집이 유리합니다.
초읽기에 들어갑니다.
지금 요게 잡혔다고 안 나와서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여기서 놓고 따야 되는 수도 있어요. 이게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 세력에 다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근데 놓고 따지 않게 그냥 안 놓고 따도 죽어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관건이 아닐까 싶은데, 지금 제가 그리고 유리한 게 이분이 지금 초읽기에 들어가서 지금 어리버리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약간 멘붕이 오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초읽기 두 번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분도 아마 5단 정도, 그러니까 인터넷 5단 정도 됐으면 자기가 유리하다는 건 알겠지. 좀 침착하게 생각을 하고 요 백을 집을 못 나게 해서 이거를 내가 놓고 따게끔만 만들면 이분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으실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멘붕이 왔는지 지금 못 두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착수를 못 하고 계시네요. 그래, 맞아. 그게 중요한 거였어요. 맞아요. 그쵸? 그럼 이렇게 단순한데 마저 두고, 그 다음에 단수 젖혀, 단수 막으면 젖히면 단수 막고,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 띄워볼까? 내가 여기서 집을 하나만 내면 안 놓고 따도 되니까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선수나 마찬가지다. 여기를 어디를 받아야 된다. 이거 안 받으면 안 돼. 그쵸? 젖혀두고. 아, 그럼 내가 이게 산 거 같은데? 단수. 안 놓고 따도 되겠네요. 제가 단수.
그리고 여기까지 두면은 완생인데 유가무가죠. 이게 지금 상황으로 바로 그냥 일단 이거 땡겨오는 것까지 한번 하는 척을 해서 완생을 완전히 만들어 놓고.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안 놓고 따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들여다보고 여기 들여다보고 여기 들여다보고. 국어 안 하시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착수를 여기 좋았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를 단수를 한 방 쳐놔? 한 방 쳐놓고 그 다음에 해봅시다. 이거를 살리는 척을 한번 해봅시다. 요거 두 점을 주더라도 여기를 만약에 여기를 끊는다던, 이거 패나면 이거 완전 꽃놀이패예요. 큰일 났어. 우리 친구 큰일 났네. 이거 완전 꽃놀이패인데. 근데 내가 팻감 쓸 데가 있나요? 팻감을 쓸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좀 큰 거, 큼지막한 거 하나 없나? 어? 팻감 쓸 때 요로 나가서 요로 찌르고 별게 안 되고 이거는. 그러면은 팻감 쓸 곳이 팻감이 없네. 팻감이. 이것도 팻감이 안 될 거고 요거는 찌르고 나가는 게 있으니까 찌르고 찌르고 요건 팻감이 된다. 오케이, 팻감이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작은 팻감 쓰면 저는 이거 안 받아주고 그냥 이거를 살아버리렵니다. 그쵸? 그게 맞는 거죠 지금. 요거는 받아야 돼. 어차피 여기를 받거나 뭐 어디를 받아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여튼 이거 안 받으면 이거 살려줘. 그러니까 꼭 받아야지. 그쵸? 오케이. <clears throat> 이게 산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꽃놀이패로 살면 완전 역전이거든요. 그거는 이거 그냥 비구로 줘버리지? 내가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 않나요? 일단 나도 팻감이 어쨌든 있으니까 여기 밀고 나가는 팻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팻감을 받아줘도 되지. 그 다음에 여기 젖히고 나가고. 그쵸. 팻감이 여기서 좀 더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나 왜 갑자기 진지해졌지? <laughs> 이런 컨셉 아닌데? 아, 결국은 패를 냈네요. 어쨌든 이거는 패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건 꽃놀이 패니까 반드시 흑은 어딘가를 손해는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꽃놀이 패를 잘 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단수를 치는 거는 <clears throat> 요걸 살려줘도 그만인 것 같은데 지금 요걸 살려줘도 내가 이게 살면 그냥 살려주지 말고 패를 더 쓸까? 어차피 팻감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끊는 거 이런 거. 오케이, 가보자. 여기 끊고 패를 한다면은 이제 그거는 진짜 무서워지는 패고, 그쵸?
하나, 둘,
상대방 분이 이분이 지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초읽기에 들어가서 지금 많이 불리한 상황입니다.
초읽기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초읽기 마지막 한 번 남았대요. 이분은. 이분이 되게 진중하게 두시는 분이라서 내가 막 이렇게 원래 하는 것처럼 막 깐죽대고 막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되게 진중하게 열심히 두시는 분이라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수를 좀 잘 못 보시긴 해. <laughs> 결국은 깐족된. 아, 내가 시간패로 이겼네.
시간승 하셨습니다.
네, 시간패로 이겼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거 놓아보기 되나? 아, 놓아보기 메뉴가 여기 있네요. 한번 봐보자. 이거 어떻게 되나? 한번 봐볼까요? 이거 어떻게 되나? 여기서 이분이 내가 여기를 끊었으니까 이분이 여기를 받으면 내가 때려내면 그러면 어디 팻감을 쓸까요? 이 사람은 여기를 쓰겠지. 그러면 이게 빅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근데 빅이 되더라도 <clears throat> 이 경우에는 제가 안 받고 그냥 여기를 때려버리면 이분이 여기를 때리셔도 이게 계속 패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막더라도 이 백이랑 이 흑이랑 어차피 빅이 나고 내가 이게 살아버리면 형세 판단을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형세 판단을 하면 그래도 백이 8.5집이 유리해요. 지금 이거 흑 안 죽었다고 나와 있죠, 지금. 그리고 백도 안 죽었다. 그러면 이거는 그 빅이라는 얘긴데 빅으로 돼 있고 내가 지금 8.5집이 유리한 상황에서 뭐 이거 끊어버리는 거, 여기 끊어서 이거 잡아버리는 것도 있고, 뭐 이 사람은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내가 이걸 뭐 이렇게 끊어서 뭐 여기를 그냥 대충 갈무리를 해둔 다음에 막 이런 끝내기 하고 끝내기 하면 시간패가 아니었어도 제가 이기긴 이긴 것 같습니다. 네. 뭐 이겼네요. 어쨌든. <laughs> 우여곡절 끝에 이거 다 뒤지고 이거 다 뒤졌는데, 네, 우여곡절 끝에 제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이렇게 개같이 물고 늘어지다 보면 이렇게 <laughs> 뽀록으로 역전승하는 <laughs> 그런 경우도 생기니까요, 여러분. 초반에 대마 잡혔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당구를 치다가 막 몸신해를 쓰면서 내 돌이 뽀로꾸라도 들어가기를 막 바랬는데 그게 진짜로 뽀로꾸로 들어갔어. 그러면 머리가 맑아지고 그 다음서부터 장타가 나오고 상대방은 마탱이 가고, 당구와 <laughs> 바둑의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